네, 음, 관리번호 오 번입니다. 수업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즐거운 한국사 수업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우리 오늘은 어떤 부분에 대해서 배운다라고 했었죠? 그래, 우리는 방금까지 학습 목표를 같이 확인해 봤습니다. 그 학습 목표에 따르면 우리는 첫 번째로 좀 크게 읽어볼까요? 그래요. 일제의 민족 말살 통치에 대해서 함께 수업하는 시간을 갖는다라고 했었죠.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말을 했었는데 여러분들 영상을 보고 왔나요? 그래요. 오늘은 거꾸로 수업을 한다라고 했어요. 여러분들이 저번 시간에 보고 왔던 내용이 바로 일제의 민족 말살 통치에 대한 부분이었어요. 여러분들 이 영상을 바탕으로 해서 제작 학습을 하고 그리고 제작 활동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이제 토론을 활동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 겁니다. 이거는 오늘 오십 분, 오십 분 합쳐서 백 분 동안 이루어질 거예요. 먼저 오늘은 첫 번째로 확인할 게 일제의 민족 말살 통치였어요. 그러면 이거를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고 왔는지 잠깐 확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먼저 배경을 잠깐 확인해 볼까요? 일제의 민족 말살 통치가 진행되었었던 그 세계사적, 시대적 배경 무엇이었는지 한번 우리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배경. 자, 이 당시에, 이 당시가 몇 년도였죠, 여러분들? 그래요. 천구백삼십 년대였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에 우리 세계에서는 어떤, 어떤, 어떤 일이 있었죠, 여러분들? 그래요. 지금 여러 학생들이 대답을 해줬는데, 이때 천구백삼십 년대에는 일본이 만주를 쳐들어갔다라는 만주사변과, 그리고 천구백삼십팔 년, 천구백삼십칠 년에 와서는 어디로? 그래요. 중국을 공격하는 중일 전쟁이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일제가 민족을 막 말살을 없애고자 하여 너희들은 한국민이 아니다. 너희들은 조선인이 아니다. 그러면 누구다? 그래, 너희들은 바로 일본인이다 라고 이제 주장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그거를 뭐라고 말했었죠? 그 논리가 그래요. 내선일체라고 했어요. 내진과 선, 그래요. 조선인은 하나다 라는 내선일체를 내세우면서 구체적인 정책들이 여러 가지 나오게 됩니다. 먼저 여러분들 자료 일 번, 자료 일 번을 한번 우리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자료 일 번은요, 오대산 사고집에 선생님이 사료집 안에다가 넣어놨으니 한번 펴서 같이 확인해봐요. 자, 자료 일 번을 보면 세 개의 항이 보이죠? 뭐라고 적혀 있어요? 그래요. 신민입니다. 충의를 다합니다. 강한 국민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를 선생님이 영상에다가 말을 했었어요. 이게 뭘까요, 여러분들? 맞아요. 여러분들 황국 신민서사라고 합니다. 황국 신민서사. 황국 신민서사. 황국의, 바로 황국이 그래요. 일본이죠. 일본의 신화된 백성이다. 백성이다 라는 것을 읊는 글이에요, 여러분들. 이거를 어떻게 썼다? 맞아요. 암기시켰다. 계속 나는 충의를, 충성을 다하겠다. 천황을 위해서 이 한 몸 바치겠다 라는 이 황국신민서사를 계속해서 암기하도록 했다. 우리는 그거를 자료 일 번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분들 성씨를 바꾸는 걸 우리는 뭐다 라고 영상을 통해 배웠었죠. 어, 그래. 제일 뒤에 있는 우리 민수야. 민수가 뭐라고 대답했는지 한번 들어봐요. 네, 여러분들 민수 아주 정확하게 영상을 봤나, 봤습니다. 아주 발표 멋져요. 자, 민수 학생이 뭐라고 말했었죠? 그래, 바로 창씨개명. 창씨개명이란 걸 영상에서 우리 확인해 봤었죠. 창씨개명이 뭐다? 씨를, 성씨를 개명, 성씨, 성씨를 새롭게 창, 창조하고 만들고 명, 이름을 개, 고치는 사업이 바로 창씨개명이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우리 민족들의 정신을 이제는 완전히 개조시키는 거야, 말 그대로. 너희는 조선인이 아니다. 너희는 천황의 훌륭한 시민이다 라는 것을 계속 주입하면서 동시에 물질적인 것도 일본이 이제 수탈을 해 갑니다. 우리는 그거를 어, 수탈, 인력과 물자의 수탈이라고 배웠었죠. 먼저 우리는 수탈이 이루어집니다. 먼저 인력에 대해서는 어떤 방식으로요? 그래요. 지원병제, 징병제, 징용 다 여러 가지 나오는데 여러분들 여기 부분이 헷갈릴 수가 있어요. 사람은 두 가지로 우리 이렇게 활용을 하기도 합니다. 하나는 싸우는 사람, 그래요. 군인과 하나는 노동하는 사람, 그래요. 노동자로 이렇게 국가가 어, 징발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 노동자와 관련해서는 맞아요. 우리 노동자 관련해서는 확인해봤고요. 군대와 관련해서는요. 그래요. 군대는 맨 처음에 스스로 지원해서 가는, 그래요. 지원병제가 시행되었다. 그리고 나서 점차 이제 강제적으로 입대를 시키는, 그래요. 징병제가 시행되었다. 그거는 여러분들 몇 년도? 맞아요. 천구백사십 년대 들어서 징병제가 시행됩니다. 그 외에도 이제는 인력뿐만 아니라, 인력뿐만 아니라 물자에 대해서도 이제 수탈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바로 물자는 뭐였었다? 그래, 공출제. 공출은 여러분들 물건을 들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쌀을 어떻게 나눠주는, 그쵸? 쌀을 시장에서 자유롭게 사는 게 아니라 국가에서 나눠주는 배급제를 시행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러한 사실들은 우리는 자료 이 번과 이 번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료 이 번은 또 역시나 오대산 사고집에 담겨 있으니 한번 같이 펴서 확인을 해볼까요? 네, 여러분 자료 이 번을 보면 화물차라고 나오죠. 도대체 이 화물차에는 어떤 것이 실려 있을까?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네, 확인을 해보니 어떤 게 막 나오죠? 이 화물차 무엇이 실려 있을까요? 네, 지금 우리 제일 앞에 있는 대현이가 어, 선생님 여기 보니까 지원병도 나오고요. 어, 쇠붙이, 뭐 긁어갔다, 뭐 양곡 배급 등의 내용이 나와요. 이런 게 화물차에 실었지 않았을까요? 라고 말을 해줬습니다. 아, 대현 학생 자료를 아주 정확하게 분석을 해줬어요. 능력이 멋있습니다. 자, 대현이가 말한 것처럼요. 우리 지원병 보낸다. 지원병, 군인을 수탈하는 모습이다. 그리고 쇠붙이가 나오죠. 이거는 바로 열어볼까요? 그래, 공출제도다. 옆에 학생들 보이죠? 네, 공출제를 통해서 쇠붙이를 들고 가는 모습이다 라는 거예요.
그 이거를 이제는 좀 더 체계적으로 시행 수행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법이 자료 사 번에 보이는 국가총동원법이라고 여러분 보이나요? 네, 바로 일본은 이름 그대로 여러분들 뭘까요? 그래요. 국가가 총동원한다고요. 국가에 있는 모든 먹을 것, 입을 것, 사람, 풀떼기 모든 걸 총동원, 끌고 가서 전쟁에 쓰겠다라는 법을 선포하여 이제 합법적으로 이 노동자들, 군인들, 그 다음에 쌀, 쇠붙이 등을 모두 다 이제 어, 징발, 공출하게 됩니다. 아, 이를 통해 우리 일제 민족, 일제가 민족 말살을 하고 또 물건들을 어, 이렇게 공출을 할 때, 수탈을 해 갈 때 한편으로는 산업의 발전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산업의 발전은 좀 특이했어요. 그거는 여러분 자료 삼 번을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료 삼 번은요. 교과서 칠십이 페이지에 오른쪽, 날개 오른쪽을 보면 표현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한번 볼까요? 찾았죠? 자, 보면 여기 보면 좀 뭐가 좀 더 유독 많아요, 여러분들. 그래요. 바로 공업지대, 공업, 중공업이 많이 발전되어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어느 지역이다? 그래요. 보면 주로 이제 북한 일대, 함흥 일대 위에서 발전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 도대체 왜, 왜 일본은 우리 대한민국, 우리 조선 한반도를 산업화시켰으나 중화공업이 왜 모두 다 북한 일대에, 함흥 일대에 발전했을까요? 어, 이번 저 벽 쪽에 있는 우리 어, 어, 지호가 어, 선생님 이거 위에 만주 있지 않아요? 만주에 뭔가 많이 대주려는 것 같은데 라고 대답을 했어요. 오, 지호 학생 그 당시 지도의 지리적인 위치를 고려해서 아주 멋진 대답을 해줬습니다. 최고예요. 자, 여러분 지호 학생이 말한 걸 좀 더 발전, 성장할 수 있는 보충을 해서 이야기를 해보면요. 어, 제일 뒤에 있는 어, 나연이가 어, 쌤, 만주, 그럼 만주 사변 전쟁 관련된 거 아닌가요? 라고 말했어요. 와, 나연 학생 눈치가 아주 빠릅니다. 네, 우리 나연 학생이 말한 것처럼 우리 나연 학생 말한 것처럼 이 당시에 전쟁이 이루어지고 있었고 이 전쟁 필요한 군수 물자를 생산하기 위함이고 이거를 빠르게 전방에 보내기 위해서 북부 일대에다가 공업지대 형성되었던 것입니다. 정리를 하면 군수 물자 생산과 빠른 보급을 위해 북부 형성돼 있었고 이게 너무 북부에 치우쳐 있다 보니 그래프와 같이 어떠하다? 그래, 불균형을 이루게 된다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자, 지금까지 우리가 뭐에 대해서 확인을 했었나요?
일제의 민족 수탈 정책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고, 여러분들 이거에 대해 설명을 할 수 있나요? 그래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함께 알아보고 설명할 수 있다고 하니 바로 민족 수탈을 세계사적 상황 속에서 그 내용을 설명할 수 있다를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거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는 무엇을 진행한다 했었죠? 그래요. 웹툰 제작을 진행한다 했습니다. 릴레이 웹툰. 아, 릴레이 웹툰에 대해 우리 방금까지 같이 활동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어땠어요? 활동해보니까? 아, 활동해보니까 그 당시에 어, 시대상을 흐름대로 파악할 수 있고 시각적으로 확인해서 좀 더 흥미로웠다. 네, 좋아요. 그러면 우리 약속한 대로 잠깐 쉬고 이어서 어떤 걸 한다. 그래, 친일 반민족 행위자의 논리에 대해서 어, 비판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 분 동안 쉬고 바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잘 쉬었나요? 아, 좋아요. 그러면 우리 이어서 무엇을 한다 했었나요? 그래요. 바로 우리는 친일 반민족 행위자에 대한 어떤 거요? 그냥 토론 활동을 한다라고 했죠. 자, 여러분들 이 토론, 이 토론 활동의 주제가 있어요. 주제는 아까 말한 것처럼 바로 친일 반민족 행위자에 대해 그들이 어떤 논리로 어, 정당화하고 있는지를 파악하고요. 그리고 그거를 여러분 비판하는 활동을 해볼 겁니다. 그리고 이 절차는요. 토론의 절차는 먼저 여러분들 자료를 분석해 볼 거예요. 자, 자료는 여러분들 자료 칠 번과 팔 번이 있습니다. 자료 칠 번과 팔 번은요, 대표적인 친일 행동, 친일 행위자로서 어떤 논리로 정당화하고 있는지, 이 일제의 점령을 정당화하고 있는지에 대해 서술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칠 번과 팔 번을 각 모둠별로 분석을 하고요. 그리고 개인별로, 개인별로 자신의 주장과 그리고 자료를 분석하여 그들의 근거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에 비판하는 글을 아래다가 쓰는 활동을 진행하고요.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모둠 내에서 토론을 합니다. 이거는 이렇다, 저런 저렇다, 이거는 좀 그럴만하다, 이거는 아니다, 그래도 아니다 라는 활동을 토론을 진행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여러분들이 이제 각자 소감을 적는 활동을 진행할 거예요. 소감을 적고 나서 여러분들이 그 토의를 발표할 때 평가할 체크리스트가 있어야겠죠. 그래요. 바로 그 체크리스트는 체크리스트는 선생님이 피피티에다가 띄워두겠습니다.